안녕하세요, J레이입니다. 아, 어제 좀 일찍 자고요. 아치, 아침에 한 새벽 다섯 시 깨갖고 슬금슬금 기어 나왔습니다. 자, 이게 제가 세팅한 차량 모습입니다. 아, 저는 이 테이블 세팅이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일단 넓어서. 아, 이게 처음에 조금 좁, 좁아가지고 사용하기 번거로웠었는데 이게 넓으니까 사용하기 너무 좋네요. 물론 올려놓을 것도 없지만. <laughs> 아, 이게 겸사겸사 아, 또 뭐 이런 거 뭐 기타 등등도 설명드리고 이렇게 또 영상을 찍습니다. 제가 이제 레이 차량을 사용하면서 이런 캠핑, 아, 처음에는 텐트 치고 이런 것도 많이 했었죠. 아, 근데 그게 놀고 나서 이제 철수하려고 하니까 또 내가 또 철, 철수를 해야 되는 거죠. 너무 힘들고 막 어쩌저쩌다 하니까 이제 하다 보니까 이 레이 차량을 구입하면서 레이 차박 요런 거를 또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세팅된 차량에서 어 바로 그냥 올라와서 사용, 사용하니까 뭐 철수 이런 것도 안 해, 안 해도 되고 그러니까 편하더라고요. 아, 그리고요, 이 <clears throat> 레이 차박 이런 거 있잖아요. 차크닉이나 자기 개인 차량에 요런 거를 설치를 하면 왜 좋은지, 네, 제가 그거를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clears throat> 언제 한번은 우리가 이, 이 남자가 보면은 한 가정을 이루면서 산, 산단 말이죠. 근데요, 살면은 언젠가는 한번 부딪히게 돼 있어요. 아, 언젠가는 한번 부딪힌다니까. 그래갖고, 아, 근데 부딪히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야. 별거 아닌 걸로 어느 순간 한번 딱 부딪혀. 아, 그러면은 막 이제 막 썰전하는 거야. 만나갖고 뭐 이랬네 저랬네. 아, 그러면은 이제 속에서 이 가슴 한쪽에 이 악마가 조금씩 꿈틀꿈틀 거린다고요. 이게 나오려고. 그리고 이제 요즘, 요즘 시대가 보면은 여성분들의, 여성분들이 강성이잖아요. 아유, 또 못 이겨. 이겼다가는 탈탈 털려가지고 남는 것도 없어요. 그냥 뭐 밥 보면 뭐 반찬 두 개에다가 밥 하나 왜 이렇게 먹고 살아야 돼. 그래갖고 이제 막 썰전을 하고 있어. 근데 속에서 마음이 이랬지. 야, 이거 차키는 무조건 챙겨야 돼. 지갑은, 근데 아, 그 지갑은 챙기면 안 됩니다. 지갑은 보이는 곳에다가 놔두고 이 차키를 무조건 챙겨야 됩니다. 차키. 그래갖고 아, 차키는 챙겨야 돼. 차키는 챙겨야 돼. 그래가지고 그래 알았어 해갖고 딱 차키 딱 하나 챙긴 다음에 날개 쫙 펴고 자신있게 가출하는 거예요. 아, 우리 보면은 형님들 보면은 나와가지고 이, 이, 음, 폴딩, 폴딩도 안 되는 주차장에서 앉아가지고 궁상맞게 그게 뭐예요. 아유, 그러면은 아이고 또 지갑도 놓고 오면은 갈 데도 없어. 그럼 여기 쪽으로 이제 앉아가지고 시간 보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레이 차박 차크니 이런 평탄화 작업을 해놓으시고 그러면 게임 끝납니다. 그냥 자신있게 키 하나 딱 챙겨갖고 나와서 밖에 화장실 하나 이제 공중 화장실 있는 데 가갖고 세워놓고 거기서 있으면 돼요. 편하게. 그리고 또 이제 지갑은 갖고 나왔죠. 그럼 집에서 걱정한다고. 아니 이 인간이 집을 나가더니 지갑은 놓고 어디로 갔나 걱정한단 말이죠. 근데 나는 걱정할 게 없지. 아, 이렇게 응? 이동이 가능한 이런 차박 시스템이 이렇게 와, 구비가 돼 있잖아요. 아, 그럼 여기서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뭐 이제 우리 응? 컵라면 뭐 전투식량, 아, 이거 몇 개 있었거든. 그럼 아, 아 조용해. 그럼 그거 먹고 생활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생활하고 일 가고. 그러면은 시간 지나고 그러면은 우리 또 그런 거 있잖아요. 야, 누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아, 여기서 내가 지면 안 돼. 아, 조금만 버-, 버텨야 돼. 그래서 좀 버티다 보면 연락 옵니다. 아, 내가 잘못했으니까 들어와라. 그치? 아, 그러면은 또 맨입으로 들어가? 아니, 네가 잘못했으면은 거기에 대한 보상을 받고 들어가야지. 그러면은 아유 뭐 이제 욕을 하는 거죠. 아, 아, 용돈 조금만 더 주고, 아, 나 배고프고 그런데 뭐 치킨 좀 시켜줘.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차박 시스템을 완비가 돼 있으면은 그런 게 가능합니다. 아우, 좋아요. 이거 보십시오. 너무 좋습니다. 어, 빵그레 바나나 우유. 아, 이거 올려놓을 게 없어가지고 <laughs> 이거 어디 굴러다니더라고요. 일품진로. 아, 이거 굉장히, 굉장히 좋습니다. 이것도 이거 마셔본 사람을 알죠. 아, 그러고 보니 제가 이상하게 헛소리 하는 것 같은데 맞는 얘기 하네. 이 일품진로요. 이거 괜찮습니다. 야, 아마 이제 뭐 차크니 이런 거 막 하시고 그러면은 또 맥주 뭐 이런 거 뭐, 뭐 와인 이런 것도 있지만 요것도 약간 뭐라 무거우면서도 뒤끝도 없고 뭐 그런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일품진로. 요건 뭐 먹어본 사람은 다 알죠. 일품진로.
그리고 이제 우리 이제 차끈이, 어? 이런 세팅, 또 이 제 앞전 영상에 초보자 기초 설명 같은 거 있습니다. 그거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들어보십시오. 들어보시고, 어, 이제 차박 제품을 선택, 선택을 하셨을 때, 어, 선택을 잘 하셔가지고 한 번에 선택을 하셔서, 어? 쭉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게끔 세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아, 그리고 테이블은 될 수 있으면 넓은 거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테이블은 테이블 이렇게 조금 조그만 거, 이거 뭐 공간 좀 어떻게 활용해 볼까 어쩌다 보면은 불편합니다. 아, 무조건 불편해요. 이거 차박 좀 하시고 하시던, 하시던 분들은 알아요. 그래서 저도 조그맣게 뭐 요거 하나만 사용하다가, 아니 뭐 여기 엉덩이 테이블 뭐 이런 것도 사용하다가 보면 엉덩이 테이블도 아 좋긴 좋아요. 엉덩이 테이블도. 근데 엉덩이 테이블은 문제점이 있어. 문제점이 뭐냐면 우리가 여기 이제 고정이 돼 있단 말이죠. 그러면 또 잠잘 때 요럴 때 또 불편하고, 그리고 엉덩이 테이블이 사이즈가 작습니다. 아니면은 엉덩이 테이블을 하실 거면 어, 기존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것보다 사이즈를 조금 늘리세요. 어, 어디 이제 캠핑카 가셔가지고 아, 이거 테이블이 좀 작은데 요거 좀 넓게, 어차피 그거 꽂아 놓으면은 한 이 정도만 넓게 해도 어, 차이가 엄청납니다. 위에 올려놓고 쓰고, 쓰고 하는 게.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면은 이 엉덩이 테이블 보면은 얘가 이제 설치를 해 놓, 해놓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도 여기 이제 엉덩이 테이블 세팅 했었어요. 예, 지금 빼놨는데, 그거를 만약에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음, 될 수 있으면은 그냥 통으로 사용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뭐 요즘 제품들 보면은 뭐 이게 접, 접이식으로 나오, 나오더라고요. 접이식으로 나오면은 이게 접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딱 할 수 있는 뭐 하면은 그냥 이게 해서 접어가지고 이렇게 여기다가 밀착을 시키는 거지. 아니면은 이쪽에다가 밀착을 시키든가. 아니, 그렇게 그런 반복, 방, 방법으로 편하게 자기 스타일에 맞게끔 뭐 꾸미는 거죠. 근데 저는 제가 제일 이상적인 거는 이 사각 박스가 제일 이상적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요게 또 어, 이쪽 엉덩이 테이블로 가면은 엉덩이 테이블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요거만 꺼내 갖고 야외에서 또 사용하면 되고. 아, 될, 그냥 이제 우리가 보면은 어, 여기다가 이제 고정으로도 세팅도 하시고 그러는데, 이제 뭐 야외도 사용도 하시고, 음, 약 중간중간에 변경도 좀 하실 거면 이런 테이블 박스를 권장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면은 일 인 차박도 있지만 보니까 이 인 차박도 계신 것 같아. 이 인 차박도 하시는 분들 보면은 이 박스 있잖아요. 이 박스가 <clears throat> 이쪽 이렇게 가운데로 와요. 그러면은 너 여기 앉고 나 여기 앉으면은 요게 또 이 차 안에서 이 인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왜냐면은 이 인용으로 사용하다 보면은 뭐 요쪽에 한 명 앉을 수도 있고 요렇게 이렇게 갖고 이쪽을 바라보면서 사용할 수도 있지만 또 이 인 하잖아요. 또 이 인이면 또 콩짝콩짝 달콩달콩 하잖아요. 그럼 뭐 어떻게 눈빛 교환도 하면서 먹어야지. <laughs> 그러면은 이 가운데로 테이블을 이동을 하시고 사용을 하시면은 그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인 차박을 하신다면 우리가 보면 여기가 박스가 있고 그러면은 또 공간이 안 나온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 인 분들은 만약에 캠핑 가고 그러면 무조건 뭐 도킹 텐트나 이 이제 조그만 텐트 하나 정도는 서, 설치를 해야지 그래도 이 인으로 편하게 뭐 한 사람 또 여기서 자고 한 사람 뭐 아니 두 분 다 텐트에서 자도 되고 그런데, 그리고 제가 또 말하는 방수 기능 테이블 있잖아요. 그 방수 기능이 되는 테이블이 어차피 여기 테이블 박스에 짐이 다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이 박스만 그냥 바깥에다가, 바깥에다가 그냥 내놓는 거예요. 왜냐? 이거 방수가 되니까 어? 이슬 맺혀도 이런 게 이제 제품이 안전, 비가 오고 그래도 제품이 안전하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박스 다 내려놓고 여기 풀 평탄 하시고 여기 안에서 두 분이 주무셔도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자고 일어났어. 그럼 거기 바로 앞 그 나가서 박스 따고 뭐 드시던지 아니면은 다시 박스 두 개만 여기 옮기셔가지고 해서 요리, 요리해 드시고 그대로 그냥 박스만 씻고 그러고 그러고 슝 가면 뭐 끝난 거죠. 요렇게 어 편의성 있게 아니 상황 상황에 맞춰서 사용을 하시려면요, 기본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방수 박스가 되고 사각이 되는 박스를 세-, 세팅하는 게 현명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마 그렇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봐요. 뭐 오래되신 분들은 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많이 해벼, 해보셨으니까 이제 뭐 만약에 뭐 이제 오다 보면 뭐 그런 요런 시스템을 선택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뭐 일 인도 가능하고 이 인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 조명, 아 또 조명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보면은 조명도 보면 <clears throat> 이 눈에 데미지를 안 가게끔 조명도 세팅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은 아니면은 저처럼 요런 스타일로 어? 소프트하게 떨어지는, 요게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러면 눈에 데미지가 전혀 안 갑니다. 부드럽게 떨어지면서 요거 약간 이렇게 센터 조절하고 그래도 눈이 전혀 부시지 않습니다. 뭐 그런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통 우리가 또 보면 요런 데다가 조명을 또 세팅을 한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걸고 뭐 하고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는 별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눈도 부시고, 아 요런 제품 있잖아요. 요런 제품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위에다가 이게 걸게 걸게 하면은 그리 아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각도 조절이 되는 거. 아, 만약에 보면 걸어갖고 아 요렇게 돼 있는다고 그러면은 이게 약간 눈도 부시고 눈에 데미지도 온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 각도 조절되는 제품으로 요렇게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편하 이제 뭐 시각적으로 봤을 때 불편하지 않고 사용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요것도 이제 튜브 랜턴인데 형광등처럼 부드러운 불빛을 내는 불빛이 불, 불빛 라이트예요. 그래서 이제 요거 사용하다가 요거 사용하다가 뭐 그렇습니다. 요것도 이제 배터리가 외, 외장형이라 그냥 여기 꽂아서 부담 없이 이제 사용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제가 뭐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보면은 랜턴을 여기다가 만약에 걸거나 뭐 한단 말이죠. 만약에 뭐 요런 게 없다고 치면, 그러면은 걸어 놓으시고 우리 테이프 같은 거 있잖아요. 종이 테이프 같은 거를 이렇게 막으세요. 이렇게 막으면 눈도 안 부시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다이소 가면 종이 테이프 얼마 안 해요. 그러면은 그거 붙였다가 떼었다가 버리고, 이렇게 되면은 눈이 엄청 부시단 말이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종이 테이프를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아, 이거 괜찮습니다. 그렇게 사용을 하면 눈도 안 부시고, 또 걔가 종이 테이프, 뭐 검정 테이프도 되지만 종이 테이프를 붙이면은 또 여기다 불빛 같은 게 이렇게 새어 나와요. 그 나름 느낌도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주. 그리고 뭐 이런 뭐 감성 랜턴, 어? 하나 뭐 요, 요런 데다가 놓고 쓰시고, 감성 랜턴은 <clears throat> 차 안에서 감성 랜턴 이런 거 보면은 거의 일 단이에요. 이 단 이상 쓸 수가 없어. 눈부시고 그래갖고. 아니 왜냐면 이거 불빛만 조금 나오면 되거든요. 그럼 느낌이 좋습니다. 이거 불, 아우 진짜 너무 좋은데요? 바나나 맛 우유, 바나나 차차. 어 누군데? 뽀로로하고 누가 부르는 노래 있는데 바나나 차차.
아, 아낙하고 너무 좋습니다. 아, 요런 게 뭐 삶의 질을 높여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는 이 레이 차량 갖고 이제, 이제 출퇴근을 하고 그러는데, 뭐 이렇게 끝나면은 편의점에서 이제 이렇게 사다가 뭐 그냥 먹고 뭐 이렇게 먹다가 깨작깨작 하다가 또 가는 거죠. 그럼 뭐 집에서 뭐, 아, 뭐 들어올 때가, 기어 들어올 때가 됐는데 왜 안 들어와? 또 무슨 짓을 하고 다니냐? 뭐, 그, 뭐 그러는 거죠 뭐. <laughs> 그럼 아무, 아무 짓도 안 한다고 나는. 아, 그래갖고 유튜브를 구독을 해가지고 탈퇴라도 탈퇴를 안 해. 왜냐면은 이 영상이 올라오면 거기가 뜨나 봐요. 그러면은 또 이 보고 뭐하니, 뭐하고 싸돌아다니, 무슨 짓거리라니. 그럼 나 아무 짓거리 안 한다고 <laughs> 그거 보지 않냐고. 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레이 차박 하시는 유저분들, 어, 이런 템, 아이템 같은 거, 그러니까 이 굵직굵직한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생각을 잘 하셔가지고 내가 어떻게 사용할까 한 다섯 번 정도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저, 나한테 맞는 스타일을 선택을 하셔서, 아, 이게 이렇게 사용하면은 어, 나한테 불편하지 않겠지? 아, 이렇게 하면은 뭐 야외에서도 사용하겠지? 이런 거를 조금 따져보시고 굵직굵직한 거는 그렇게 이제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뭐 이제 이런 소모품 같은 거 있잖아요. 선풍기. 아, 이런 거는 뭐 찾아보고 자기 마음에 드는 거 사면 되는 거죠. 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뭐 이제 굵직굵직한 것만 투자를 잘 하시면은 나중에 뭐 평탄화 제품도 마찬가지. 제일 중요한 게 평탄화지. 아니, 보면은 평탄화도 뭐 이렇게 딱 보고 사갖고 마음에 안 들어갖고 후회하시는 분들 거의 반, 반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평탄화 자, 제품도요. 왜냐, 처음에 뼈대를 좋은 걸 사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이런 제품을 사도 조금, 아, 아, 이거 별로 사용 안 하는 제품 사도 그래도 후회는 안 해. 이게 화가 안 난다고. 근데 만약에 이 기초, 기초부터 틀어지잖아요. 아, 그러면은 짜증 납니다. 아, 이게 뭐야. 아, 이거 번거롭네. 아유, 그래요. 평탄화 제일 중요합니다. 평탄화는 어, 뒤에서부터 앞에까지 풀 평탄화가 가능한 제품을 사시고요. 왜냐면은 풀 평탄화에다가 어차피 조수석 이런 데 접, 접, 접잖아요. 접으면은 한 장만 올리면 되잖아요. 아니, 거기에서 그 한 장 빼면은 기본 우리 풀평, 이 조수석에 끊긴 평탄화랑 똑같은 제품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선택의 자, 나는 이렇게 풀평탄화가 되니까 선택의 폭이 하, 더 있는 거죠. 이게 진짜 차이가 진짜 큽니다. 앞에까지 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하고. 이게 나중에 이, 이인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나중에 사용해 보시면, 아, 자가 말하는 게 보면 이상하면서도 뭔가 그런데 아이, 사, 일리가 있다는 얘기, 예, 일리가 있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아, 저도 사용해보고 여기서 이 차량에서 저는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삼 인 사용하는 삼 인 가족이기 때문에 이러, 그런 것도 저도 이제 따져보고 생각해보고 어, 그러고 결정해서 이제 이 평탄화 제품도 선, 선택을 한 거죠. 그리고 이제 경첩 이런 거 피하시고, 아, 경첩은요 왜 피해야 되냐면은, 아, 경첩 이거 좋죠. 이게 달려가지고 접었다 하고 이게 편한데 걔가 이를 모르겠어요. 이 무게가 나가잖아요. 일단은 얘가 나무예요, 나무. 얘가 여기 메탈로 돼 있고 경첩이 돼 있으면은 아, 그건 사야지. 아, 그건 사야죠. 메탈로 그러면은 얘가 나무기 때문에 버티질 못한다고. 이 무게가 이 어떻게 이제 여이 차 안에서 어? 올라가갖고 버티갖고 걔가 어떻게 버틸지 모르겠는데 이, 이 나무가 어? 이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나무에다가 피스 받고 경첩 달고 이 무거운 거 막 사십 킬로그램 막 이백 킬로그램까지 이게 가능할까라는 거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서 제가 경첩으로 된 제품을 피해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이렇게 꼬, 꽂을 수 있는 거 있잖아요, 나무로. 그런 게 좀 튼튼하다 이, 이 말씀인 거죠. 그리고 이제 시트에다가 거치, 걸치기 하는 것도 피하시고, 이게 만약에 시트에다가 이게 걸치기 하잖아요. 그러면 꿀렁꿀렁하고 하다, 하다 보면 움직입니다. 저는 이게 시트가 아니라 나무 뼈대를 이용해서 세팅을 한 거거든요. 막 움직여도 없어요. 뭐, 야, 씨, 지금 막, 에이, 아우, 굉장히 튼튼해. 부담도 없고 움직임도 없고 꿀렁임도 없습니다. 일단은 꿀렁임이 없, 없, 없어야 돼, 차박하고 그러면. 그래서 제가 풀 평탄화의 고정력이 굉장히 우수한 거를 사용하시는 게 좋다고 하는 거예요. 아, 그리고 뭐 뼈대가 저 메탈로 돼 있으면 아, 그건 거의 대최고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 보면은 일 인도 됐다가 이 인도 됐다가 음, 삼 인도 됐다가, 아, 저도 이게 또 가능하도록 산 거죠. 왜냐, 삼 인이니까. 그리고 이제 이 인, 이 인이면 앞에를 이제, 이제 접었다 폈다 하나만, 뭐 여기만 접었다 폈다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차박, 레이, 만약에 레이 차박을 하신다면 이 평탄화를 굉장히 신중히 잘 선택을 하셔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이게 눈으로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에요. 간혹 가다 저가, 나 같은 사람이 있을 거예요. 이 평탄화 이게 설명하고 이런 거 리뷰하고 이런 거 보시면은 그런 거 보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심플 평, 심플 뭐 간단 이런 것도 피하셔야 돼. 아이, 그런 거 사용해 피해야 돼. 심플 간단하고 내, 이런 고정성 이런 거 떨어집니다. 무조건 떨어져. 아니 보면은 사람도 보면은 통뼈가 튼튼하지 통머리하고 이게 야 빼짝꼬락하고 이런 애들은 힘도 없다고. 아, 그럼 마찬가지예요. 약간 논리적이고 긍정적으로 한번 생각을 하시면은 답이 나옵니다. 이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에요. 한번 생각도 해보시고 진짜 신중하게, 어?
한번 하시고 뭐 그리고 구입을 하시면 되고, 뭐 이런 액세서리 이런 거는 뭐 리뷰 보시고, 아 내가 한 좀 궁금하게 아 요거 있으면은 아 뭐 계속 사용할 것 같아. 그리고 이런 조명이나 이런 거는 픽스할 수 있는 것들을 사용을 하셔야 돼. 픽스. 그리고 이제 여-, 이런데 요거 살면은 여기 걸지 마시고요. 제가 이거 여기에다 거는 거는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 이, 만약에 이거를 거셔가지고 뺐다 끼웠다 세팅을 하면 상관이 없는데, 무조건 여기 이제 걸잖아요. 우리 보면은 어떤 분들 여기 있는데 아무것도 안 걸려 있잖아요. 그거 이유가 있습니다. 다. 왜냐하면 여기 걸어 놓으면은 흔들리고 신경 쓰이고 소리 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안 거는 거예요. 안 거시는 분들은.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앞전에 영상에도 보면은 필요 없다고 그러는 거예요. 필요 없습니다. <laughs> 왜냐면은 여기 이게 저도 이제 최대한 뒤로 뺐는데, 뭐 선풍기 이런 거 이런 이게 딱 고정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고정해서 안 흔들리는 거는 괜찮아. 근데 여기 보면은 뭐 비너나 뭐나, 그리고 자석 같은 거 여기 또 플레이트 걸잖아요. 얘 언제 떨어져요. 그럼 뭐가 가다 보면 막 뚜두두두 소리 나. 그럼 여기서 자석이 떨어진 거야. 어, 그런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아, 이것도 그런 거 생각하시고 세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뭐, 그저 제 앞전 영상에 이런 초보자 이런 거 제가 이제 설명드렸잖아요. 그거 한번 들어보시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이제 편하게, 아유, 뭐 가끔씩 설렁설렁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아, 바나나 우유. 아, 이거 보면 볼수록 괜찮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제 그 이제 올렸는데 어떤 분이 이제 뭐 한 분이 그래서 가격 대비에 조금 그러지 않나? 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가격에 이 정도면 저는 합당하다고 봅니다. 얘가 보면 어, 이거 원래 폴대, 얘 방수도 돼요. 폴대 꽂아서 쓰, 써갖고 폴대 위치 확인도 되죠. 그리고 조도 센서로 해가지고 뭐 그 기능도 있죠. 그리고 뭐 이 스킨 나중에 빼가지고 이 바나나 없으면은 우리 그 뭐라 그래? 아, 일, 뭐 이렇게, 이렇게 에디슨 조명처럼 그런 거 있으면은 요 껍데기 벗겨갖고 그걸로 뭐 이제 대용으로도 사용도 하면 되고요. 그럼 뭐 저는 추천합니다. 예, 추천하죠. 괜찮아요. 너무 좋아요. 지금 보십시오. 아, 느낌 좋습니다. 아주 그냥. 무슨 말이 필요 있습니까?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데. 어. 아, 그럼 또 여기 조금 있다가 들어가야겠습니다. 수고하세요.